수봉도서관 이야기 보따리 두 번째. 아들, 고마워. 범수는 무뚝뚝하다는 말을 종종 듣는다. 늘 아침밥을 차려주시는 엄마에게 고맙다는 말을 전하고 싶지만 번번이 머뭇거리기만 했다. 오늘도 범수는 아침에 일어나 식탁으로 향했다. 하지만 식탁은 텅 비어 있었고 엄마도 보이지 않았다. 엄마! 엄마는 대답이 없었다. 잠시 후 방문이 살그머니 열리더니 아빠가 나왔다. 쉿, 범수야, 엄마가 많이 아파. 아파요? 며칠 전부터 춥다고 하더니 감기에 걸렸나 봐. 오늘은 아침밥 대신 바나나랑 우유라도 먹고 학교에 가렴. 네. 범수는 엄마가 아팠던 적이 언제인지를 생각해 보았지만 잘 떠오르지 않았다. 강철 같기만 했던 엄마가 아프다고 하니 이상한 생각이 들었다. 바나나를 먹으며 생각에 잠겨있던 범수는 서둘러 학교 갈 채비를 하고 집을 나섰다. 막상 학교에 도착해서는 친구들과 정신없이 놀았다. 실내화 가방을 휘두르며 집에 도착했지만 초인종을 눌러도 아무 소리가 나지 않았다. 범수는 비밀번호를 누르고 현관문을 열었다. 하지만 엄마 방문은 여전히 닫혀 있었다. 엄마! 범수는 조심스레 방문을 열어보았다. 엄마는 발갛고 땀이 송골송골 맺힌 얼굴로 누워 있었다. 여전히 힘들어 보였다. 엄마, 아직 아파? 범수야, 학교 잘 갔다 왔어? 엄마 괜찮아. 밥 먹어야지. 오면서 친구랑 붕어빵 먹었어요. 밥 먹어야지. 네. 범수는 조용히 문을 닫고 엄마 방을 빠져나왔다. 배가 고팠지만 아빠가 올 때까지 기다려보기로 했다. 그날 밤 아빠와 늦은 저녁을 먹고 잠이 들었다. 다음 날 아침, 범수는 눈을 뜨자마자 주방으로 달려갔다. 하지만 어제처럼 식탁은 텅 비어 있었고 엄마의 모습도 보이지 않았다. 엄마!
범수는 서러운 마음에 엄마를 큰 소리로 불렀다. 하지만 기대했던 엄마 대신 아빠가 나타났다. 범수야, 엄마가 많이 아파. 아빠가 밥 챙겨줄 테니까 기다려. 아빠는 차가운 우유에 시리얼을 부어주었다. 어제 범수가 느꼈던 이상한 마음이 무엇인지 범수는 이제 분명히 알 수 있었다. 그것은 엄마에 대한 걱정이었다. 범수는 그릇을 반도 채 비우지 않고 식탁에서 일어나 학교로 향했다. 친구들과 웃으며 얘기했지만 하나도 신이 나지 않았다. 늘 집에 돌아가던 길에는 실내화 주머니를 휘둘렀지만 오늘은 팔이 움직이지 않았다. 터덜터덜 집으로 향하던 범수는 문득 어제 경훈이와 사 먹은 붕어빵이 떠올랐다. 경훈이는 붕어빵을 꼬리부터 씹으며 범수에게 이야기했었다. 내가 작년에 감기가 심하게 걸렸었는데 밥을 안 먹어서 엄마가 붕어빵을 사줬거든? 근데 붕어빵을 다 먹고 다음날 일어났더니 감기가 싹 나아 있었어. 범수는 어제 먹은 붕어빵 집으로 뛰어갔다. 아저씨, 붕어빵 주세요. 한 개에 500원인데 몇 개 줄까? 순간 범수는 고민했다. 바지 주머니에는 포켓몬 카드를 사려고 모아둔 돈 2,000원이 있었다. 잠시 머뭇거리던 범수는 주먹을 꼭 쥐고 아저씨에게 대답했다. 2,000원어치 주세요. 범수는 혹시나 붕어빵이 식을까 품 안에 넣고 실내화 가방을 신나게 휘두르며 집으로 향했다. 엄마! 비밀번호를 누르고 현관문을 열자마자 엄마 방으로 뛰어들어갔다. 엄마, 붕어빵 먹으면 감기가 금방 나아질 거래요. 경훈이가 그랬어. 범수는 품 안에 넣어온 붕어빵을 꺼내 엄마에게 내밀었다. 엄마는 천천히 몸을 일으키며 따뜻한 붕어빵을 손에 쥐었다. 벌써 다 나은 것 같아. 어이쿠, 우리 아들 고마워. 엄마는 범수를 꼭 안아주었다. 범수도 엄마의 품으로 깊이 파고들었다. 다른 때보다도 엄마의 온기가 더욱 따뜻하게 느껴졌다.
안녕하세요. 인천의료원과 수봉도서관이 지역주민과 함께하는 온라인 문화체험 프로그램 진행을 맡은 김진미입니다. 자, 이번 두 번째 시간에는 타피스트리의 기법을 활용하여 위빙 컵 받침 만들기를 해볼 건데요. 자, 이번에 재료는 이런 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여기 재료가 위에 이제 컵받침 만들기 재료라고 쓰여 있고요. 안쪽에 보시면 우리가 만들기를 할 때 필요한 재료들이 여기 봉투 안에 들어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마찬가지로 가위를 가정에서 준비해 주셔야지 마무리를 할 수가 있으니까요. 가위를 함께 준비해서 영상을 통해 만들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컵받침 만들기 재료를 살펴볼 텐데요. 이렇게 재료 키트가 준비되어 있고요. 가정에서 가위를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재료 안쪽에 어떤 것이 들어있는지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종이로 된 위빙 틀이 두 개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자, 우리가 두 세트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두 개의 위빙 틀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색깔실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안쪽에 요 바늘이 들어있고, 그리고 이제 수수깡이 들어있는 비닐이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재료가 이렇게 준비가 됐고요. 자, 요 색깔실이 총 4줄이 들어있잖아요. 우리가 두 개씩 이용해서 두 개의 컵받침을 만들 수가 있어요. 자, 요 실들은 이제 랜덤으로 발송이 되기 때문에 색깔이 조금씩 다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자, 원하시는 색깔을 이렇게 짝꿍을 서로 만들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저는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를 꼭 이렇게 안 해도 되고요. 이렇게 섞어서 해도 상관없어요. 근데 자, 저는 실이 들어있던 대로 이렇게 해서 짝꿍을 만들었고요. 그리고 여기 그 수수깡이랑 같이 들어있는 바늘 요 봉투에서 우리가 하나하나씩 먼저 꺼내가지고 사용을 해야 되니까 얘네도 뜯어서 같이 준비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수수깡이랑 바늘 필요하고요. 자, 요거는 수수깡은 꼭 쓰지 않아도 괜찮아요. 요거는 이제 나중에 하시다 보면 필요하신 분들만 쓰시면 되고요. 자, 위빙 틀은 총 2개가 들어있어요. 자, 한 세트 한 세트씩 필요한데 요거는 망가지지 않으면 한 번 더 쓰셔도 상관은 없어요. 자, 그러면 우선 이렇게 재료가 하나 만들 재료를 먼저 이렇게 준비를 했으면 우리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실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요 위빙 틀에다가 직접 감아줄 거고요. 하나는 바늘에 끼워서 이 위빙 틀을 지나갈 거예요. 자, 우선 저는 핑크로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이 위빙 틀에 여기 스타트 쓰여 있는 부분 보이시죠? 여기 1번 있고, 자, 요 부분을 지나갈 거예요. 자, 요런 식으로 실을 넣어줄 거예요. 자, 요렇게. 자, 요런 모양이 되게 시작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면 처음에 이쪽에서 시작해서 뒤로 갔다가 이렇게 위로 나와서 이제부터는 뒤로 가면 안 돼요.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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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거예요. 자, 어떤 얘기냐면, 자, 여기 숫자대로 갈 건데 한번 보세요. 자, 요렇게 걸고 위로 올라가요. 그리고 옆으로 걸어요. 이렇게 뾰족뾰족 톱니바퀴 보이시죠? 이 톱니바퀴 따라서 이렇게 옆으로 옆으로 갈 거예요. 이런 식으로. 너무 느슨하면 이 종이 틀에서 빠지기 때문에 이렇게 살짝 당기면서 이렇게 걸어주세요. 그래서 걸어주시면 이게 길이가 조금 많이 남아요. 이렇게 해서 뒤로 걸고 다시 앞으로 빼서, 자, 이렇게 엔드 부분으로 끝날 수 있도록 준비해 주시고 살짝 잘라 주셔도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잘라서 준비를 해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제대로 끼우신 분들은 뒤를 돌렸을 때 이렇게 가운데 쪽에는 실이 없고 양쪽에만 실이 있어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먼저 하나 준비를 해주시고, 자, 바늘에다가 나머지 실 하나를 끼워 주실 거예요. 자, 그래서 실이 두껍기 때문에 살짝만 끼워서 이렇게 손톱으로 빼주시고, 자, 이렇게 해서 끼워 주신 다음에, 자, 어디부터 시작하느냐? 요 스타트를 무시하시고요. 여기 끝에서부터 와야 돼요. 왜냐하면 요 스타트는 요 종이 틀에다가 요 실을 끼울 때 쓰는 그 순서를 얘기하는 거고요. 우리가 바늘은 얘랑 상관없이 요쪽, 요 18번이었던 요쪽부터 시작을 합니다. 근데 우리가 끼울 줄은 여기 가운데 네모 여기만 끼울 거예요. 양옆에 여기 날개에 꽂혀 있는 줄 있죠. 요 줄은 끼우시면 안 돼요. 자, 헷갈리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옆으로 조금 빼둘게요.
자, 다시 설명드리면 양옆에 껴있는 요 날개줄에 껴있는 요 부분은 우리가 끼우지 않고요. 여기, 자, 이렇게 일자로 되어 있는 요 줄에만 끼울 거예요. 자, 끼우실 때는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이런 식으로 하나 건너 건너 끼우시면 돼요. 자, 처음 시작은 상관은 없어요. 밑에서부터 시작하셔도 되고 위에서부터 시작하셔도 되고, 자, 이렇게 해서 하나 밑으로 지났다면 위, 아래, 위, 아래, 자, 이런 식으로 하나 건너 건너서 바느질 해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바느질 하실 때처럼 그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도 자, 순서를 잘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면 하나 건너 건너 이렇게 있죠? 얘를 당겨주세요. 그래서 당겨주시면, 자, 너무 끝까지 다 당기시면 빠지겠죠? 자, 요 정도 남겨두고, 자, 요거를 위로 이렇게 당겨서 올려주세요. 이렇게 올려주시고, 자, 아까 수수깡이 왜 필요했냐면 요걸 너무 느슨하게 감으신 분들은 얘네가 막 빠져요. 그런 분들은 이제 요 수수깡을 밑에다가 요렇게 끼워두고 하셔도 되는데, 저는 굳이 끼우지 않아도 이게 왔다 갔다가 잘 되기 때문에 수수깡은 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쪽에서 나왔으니까 일로 들어가야 되겠죠. 여기 보시면 얘가 이제 보라색이 분홍실 아래 있죠. 그러면 이번에는 위로 지나갈 수 있도록, 자, 엇갈리게끔 해주시면 됩니다. 옛날에 위빙이 옛날에 배짜기랑 같은 원리예요. 근데 이제 요거를 조금 더 간단하게 우리가 할 수 있도록 이렇게 그 재료가 되어 있는 거고요. 배 짜는 거를 생각하면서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직조 생각하시고 이렇게 해서 또 올려주세요. 자, 요번에 당기실 때는 여기 끝부분이 그래도 살짝 이렇게 너무 많이 당기면 얘가 이렇게 안으로 쪼그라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적당히 힘을 줘서 당겨주시고, 그런 다음 다시 또 이번에는 자, 여기 첫 번째 줄처럼 가야 되겠죠? 요런 식으로 해서 네, 이렇게 양손을 잘 이용해 가면서 자, 이렇게 당겨주세요. 자, 계속해서 반복해 주시면 되는데요. 요 줄은 네, 우리가 홀수로 끝나야지 이게 마무리를 지으실 수가 있어요. 지금 보시면 하나, 둘, 세 개, 세 줄 했죠. 자, 보라색 줄을 셌을 때 세 줄이에요. 자, 보통 9줄 정도만 해도 괜찮기는 한데 11줄 정도 하면 굉장히 촘촘하고요. 9줄만 해도 나쁘진 않아요. 자, 이렇게 해서 이번에 다시 또 아까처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여기 위를 지나야겠죠? 두 번째 줄 했었던 것처럼. 자, 반대로 이렇게 엇갈리는 거 생각하면서 네, 위에 줄 보시면서 이렇게 엇갈리게끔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쭉 당겨서 한 번 더 당기고 당겨주고, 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지금 보셨을 때 이쪽이 너무 이렇게 안으로 딸려 들어간다 싶으면 살짝 당겨서 네, 일자 만들어 주시고, 자, 그러면 이제 4줄 했어요. 이번에는 다섯 번째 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 줄 이렇게 가고 있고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이렇게 엇갈리게끔 지나가서 네, 이렇게 당겨주세요. 이렇게 해서 위로 올려서 당겨주고, 자, 위로 이렇게 손으로 밀어서 당겨주세요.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줄. 지금 5줄 됐습니다. 자, 이번에는 다시 또 반대로. 자, 굉장히 쉽죠? 요거는 이제 초등학교에서도 그 옛날에 전통 우리 베짜기 수업할 때 그 베짜기에 대해서 배우면서 요걸로 우리가 실습도 하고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굉장히 예쁘게 열심히 떠서 컵받침을 만들었었는데요. 자, 이런 식으로 처음에는 요게 헷갈려서 위아래 위아래 막 헷갈려서 그랬는데 몇 줄 왔다 갔다 하면 우리 친구들이 굉장히 속력이 붙어서 잘하더라고요. 자, 여러분들도 요거를 하실 때, 자, 왼쪽 오른쪽 왔다 갔다 할 때 순서가 헷갈리지만 않으시면은 아마 금방금방 예쁘게 뜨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네, 지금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줄 됐습니다. 자, 아이들은 7줄만 했었는데요. 자, 저희는 9줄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9줄은 가야 모양이 이뻐요. 그리고 가능하신 분들은 11줄을 해보시면 더 촘촘하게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자, 끝으로 가면 갈수록 이게 자리가 조금 좁기 때문에 잘 안 들어가요. 그래도 양손을 써가면서 이렇게 잘 천천히 당겨가면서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자, 하다 보니 막 빠져요. 빠지면 다시 끼워주고, 자, 그러면 이제 다시 줄을 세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줄. 마지막 9줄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9줄. 자, 그래서 조금 당겨서 이렇게 갈게요. 그래서 손으로 잡아서 넣고, 잡아서 넣고, 자, 잡아서 넣고, 자, 당겨주세요. 자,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하면 이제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줄. 총 9줄이 됐습니다. 가로줄을 쟀을 때 홀수로 끝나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9줄을 다 하셨다면 길이를 조금 남겨두고 자를게요. 자, 이렇게 자른 다음에 요 위빙 틀에서 이 실들을 빼줄 거예요. 빼실 때는 그냥 이렇게 당겨주시면 돼요. 이렇게 톡 하고 따다닥 빠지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빼주신 다음에, 자, 빼보시면 이렇게 위에 쪽 부분이랑 아래쪽 부분에 우리 종이에 끼워져 있던 부분이기 때문에 그 부분이 이렇게 살짝 널널해요. 그래서 이 부분들을 손으로 이렇게 좀 펼쳐서 어느 정도 비율이 서로 비슷하게끔 이렇게 손으로 좀 펼쳐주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이제 매듭을 진 다음에 그 다음에 좀 더 펼쳐보도록 할게요. 자, 요렇게 해서 아마 마무리가 되셨을 거예요. 자, 요렇게 되시면 이제 매듭을 지을 건데요. 우리가 홀수를 해야지만 요렇게 양 모서리 부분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자, 매듭을 지으실 때는 요렇게 그냥 매듭 지으셔도 되고요. 봉지 묶듯이 묶으셔도 괜찮아요. 그거는 이제 편하신 방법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조금 당겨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당겨주시고, 자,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저희는 매듭을 지어볼게요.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끝부분으로 잘 오게끔 살살살 박아면서 모양 보면서 당겨주시면 네, 이렇게 매듭이 지어졌죠? 자, 그러면 이제 알맞은 길이로 가위를 이용해서 네, 양쪽을 잘라주시고 자, 이렇게 해주시면 이제 완성입니다. 이렇게 해서 손으로 좀 더 펼쳐서 이 모양들을 예쁘게 마무리를 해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되었는데요. 요거는 저희가 9줄로 했던 거고, 요거는 이제 11줄을 했습니다. 자, 두 개 보시면은 요게 조금 더 촘촘하고 요게 조금 더 느슨한 그런 느낌이죠. 그래서 항상 홀수로 작업을 해주셔야 이렇게 양쪽으로 마무리를 하실 수가 있고요. 자, 9줄 또는 11줄 이렇게 해서 자, 하실 수 있는 만큼 이렇게 해주시면 작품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두 개를 만들어 봤어요.
자, 어떻게 오늘도 완성을 잘 하셨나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색깔에 따라서 다양한 느낌의 컵받침이 나올 텐데요. 자, 저희가 오늘 영상에서는 9단을 떴을 때와 11단을 떴을 때의 느낌이 조금 다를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저희가 이제 9단을 뜨게 되면 조금 더 널찍한 모습으로 나올 거고요. 그리고 11단 또는 13단을 뜨면 이렇게 촘촘하게 더 나올 거예요, 모양이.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해보시는 분들에 따라서 나는 9단을 뜨고 싶다, 나는 더 촘촘하게 11단을 뜨고 싶다에 따라서 모양이 조금씩 달라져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도 예쁘게 완성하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프로그램을 가지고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